안녕하세요. 아메리코리아노 TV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아주 특별한 이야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바로 은퇴 후의 삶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평생 열심히 일하며 살아왔습니다. 하지만 정작 나 자신을 위한 시간은 많지 않았습니다. 직장을 떠난 뒤 나를 기다리는 건 막막함이 아니라 진짜 인생일 수도 있습니다. 지금부터 그 길을 함께 걸어가 보겠습니다. 인생 이막의 문을 오늘 함께 열어볼까요? 챕터 1. 마음의 준비. 퇴직은 끝이 아니다. 많은 분들이 퇴직을 끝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것은 잘못된 생각입니다. 퇴직은 다음 인생을 시작하는 출발점입니다. 매일 아침 출근하던 습관이 사라지고 누군가 불러주던 직함이 사라질 때 마음 한켠이 허전해집니다. 나의 가치가 사라진 것 같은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것은 빈자리가 아니라 새로운 공간입니다. 내가 진짜로 원하는 것을 채워 넣을 수 있는 여백입니다. 그동안 가족을 위해, 회사를 위해 살아왔다면 이제는 나 자신을 위해 살아갈 시간입니다. 은퇴는 나를 다시 만나는 시간입니다. 나는 누구인가라는 질문을 던질 수 있는 기회입니다. 여러분의 인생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챕터 2. 경제적 안정. 불안보다 계획이 먼저. 은퇴 후 삶에서 가장 큰 걱정은 바로 돈입니다. 수입이 끊기고 지출만 이어지면 불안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불안은 계획으로 줄일 수 있습니다. 아주 작은 것부터 시작해보세요. 하루 지출을 적어보고 매달 고정비를 정리해보는 것만으로도 마음의 안정을 느낄 수 있습니다. 노후에는 큰 돈보다 꾸준한 흐름이 중요합니다. 고정적으로 나가는 비용을 줄이고 내가 감당할 수 있는 범위 안에서 삶의 틀을 다시 짜는 것. 이것이 바로 경제적 자립의 첫걸음입니다. 혹시 늦었다고 생각하시나요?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이 바로 가장 빠른 때입니다. 늦었다는 생각이 발목을 잡지 않게 하세요. 중요한 건 완벽한 준비가 아니라 작은 실천입니다. 가계부를 쓰는 것, 불필요한 지출을 하나 줄이는 것, 매달 일정 금액을 저축하는 것, 이 작은 습관이 여러분의 노후를 지켜줍니다. 돈은 많아서 행복해지는 게 아니라 내가 통제할 수 있을 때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불안을 줄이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내가 주도권을 쥐는 것입니다. 챕터 3. 건강관리. 돈보다 중요한 몸. 노후의 삶에서 돈보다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바로 건강입니다.
돈으로 살 수 없는 단 한 가지, 그것이 바로 건강입니다. 몸이 건강해야 일상도 자유롭고 경제 계획도 관계도 성장도 가능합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건강을 뒤로 미루곤 합니다. 지금은 괜찮으니까라는 생각으로요. 하지만 건강은 미루는 것이 아니라 지켜야 하는 것입니다. 거창한 운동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하루 30분만 걷는 것, 식습관을 조금만 바꾸는 것, 정기검진을 빠지지 않고 받는 것. 이 작은 습관들이 여러분의 건강을 지켜줍니다. 나이가 들수록 몸은 예민해지고 회복 속도는 느려집니다. 그래서 조금씩 꾸준히가 중요합니다. 오늘의 작은 걸음이 내일의 자유를 만듭니다. 건강을 지키는 건 투자입니다. 나 자신에게 주는 가장 확실한 선물입니다. 챕터 4. 관계와 소속감. 혼자가 아닌 함께. 은퇴 후 가장 많은 분들이 겪는 감정이 있습니다. 바로 외로움입니다. 직장에서의 동료, 업무, 사람들의 관심이 사라지고 나면 세상과 단절된 기분이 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관계는 언제든 새롭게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동호회, 교회, 커뮤니티 센터, 봉사 모임. 우리 주변에는 새로운 관계의 문이 열려 있습니다. 소속감은 마음을 따뜻하게 합니다. 누군가와 함께 웃고 함께 나누는 시간은 어떤 약보다 강력한 삶의 힘이 됩니다. 외로움은 방치하면 깊어지고 관계는 한 발 내디디면 시작됩니다. 완벽한 대화를 나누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그저 얼굴을 마주하고 인사하는 것만으로도 인생의 질은 크게 달라집니다. 혼자가 아니라는 감각. 그것이 노후를 따뜻하게 지켜줍니다. 챕터 5. 성장과 의미 남은 인생을 빛나게 하는 것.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이 나이에 뭘 새로 하겠어. 하지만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바로 지금이 가장 좋은 때입니다. 은퇴는 성장을 멈추는 시기가 아니라 나를 위해 성장할 수 있는 시간입니다. 그림을 그려볼 수도 있고 새로운 기술을 배워볼 수도 있습니다. 책을 읽고 글을 쓰고 여행을 다닐 수도 있습니다. 나이와 상관없이 배움은 우리를 살아있게 만듭니다. 성장은 결과가 아니라 과정입니다. 무언가를 배우고 시도하는 그 순간 삶은 다시 생기를 얻습니다. 무엇을 하든 내가 좋아하는 것을 하세요. 남은 인생의 시간을 빛나게 하는 건 거창한 목표가 아니라 작은 열정입니다. 챕터 6. 실천 전략. 지금 당장 시작하는 5가지. 여기 오늘부터 당장 시작할 수 있는 노후 준비 실천 전략 5가지를 소개합니다. 첫째, 하루 30분 걷기입니다.
걷는 것만으로도 몸과 마음이 달라집니다. 둘째, 작은 가계부 쓰기입니다. 내 지출을 아는 것만으로도 불안이 줄어듭니다. 셋째, 관심 있는 커뮤니티에 참여하기입니다. 사람과의 연결이 외로움을 막아줍니다. 넷째, 배우고 싶은 것 한 가지 정하기입니다. 성장하는 인생은 언제나 활력이 있습니다. 다섯째, 매일 감사 한 가지 기록하기입니다. 마음의 태도 하나만 바꿔도 삶은 크게 달라집니다. 시작은 작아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건 지금 시작하는 것입니다. 오늘의 작은 선택이 내일의 인생을 바꿉니다. 여러분, 은퇴는 인생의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입니다. 직함이 사라진 자리에 나 자신이 다시 서는 시간입니다. 내 마음을 돌보고 내 건강을 챙기고 내 사람들을 만나고 내 꿈을 다시 꿔보세요. 인생의 이막은 우리 스스로 써내려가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의 첫 문장을 여는데 작은 불씨가 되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새로운 시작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이 여정을 함께 만드는 힘이 됩니다. 고맙습니다.